청초한 노동자님 별풍선 24개 감사합니다.
아, 좋다.
뭐야? 눕방이야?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감사합니다.
Don't involve money that I don't accept.
그럼 저 해보고 싶은 거 해도 돼요? 동자 하고 싶은 거 해. 뭐야?
헐, 가염. 뭐야 이거? <gasps> 간다.
호호. 동자야, 그거 하고 싶은 게 백두산인가 본데 담배 한 대 피울 테니까 마저 하고 있어 계속. 어, 잘하네.
청초한 노동자님 별풍선 11개 감사합니다.
어, 잘하네.
청초한 노동자님 별풍선 12개 감사합니다.
<laughs> 어?
청초한 노동자님 별풍선 13개 감사합니다. 청초한 노동자님 별풍선 14개 감사합니다.
백두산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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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청초한 노동자님 청초한 노동자님 별풍선 16개 감사합니다. 청초한 노동자님 별풍선 17개 감사합니다.
20 21.
청초한 노동자님 별풍선 19개 감사합니다. 청초한 노동자님 별풍선 20개 감사합니다.
유리야.
아, 나도 화장실 갔다 올게. 잠깐만.
청초한 노동자님 별풍선 21개 감사합니다.
이걸 왜 갖고 와?
아, 힘들어. 좀 누워있게 좀. 아휴, 동자야, 다음엔 전화해.
청초한 노동자님 별풍선 23개 감사합니다.
동자야, 다음은 전화해.
청초한 노동자님 별풍선 24개 감사합니다.
아, 좋다. 천천히 해라, 천천히.
청초한 노동자님 별풍선 25개 감사합니다.
천천히 쉬엄쉬엄 해라, 쉬엄쉬엄.
청초한 노동자님 별풍선 26개 감사합니다.
에헤이, 그 천천히 해, 천천히. 한 템포 쉬어서 해. 아,
청초한 노동자님 별풍선 28개 감사합니다.
빨리 해, 빨리.
헐키키읒.
뭐해. 그 지금 왜 느려 이렇게. 좀 빨리 해. 어.
뭐야? 눕방이야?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청초한 노동자님 별풍선 33개 감사합니다.
아, 뭐라는 거야?
청초한 노동자님 별풍선 36개 감사합니다.
이거 졸라 힘듭니다.
청초한 노동자님 별풍선 38개, 39개, 40개, 41개, 42개, 43개, 44개 감사합니다. 45개, 46개, 47개 감사합니다.
에.
48개, 50개, 51개, 52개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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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끝났어, 100개.
전자녀 이 새끼가 이거 야시를 주고
청초한 노동자님 별풍선 66개 감사합니다.
다 샀는데 지금 60을 짓거리고 있는 거야? 너무 느린 거 아니야?
별풍선 63개 감사합니다.
이거 꺼버려. 아,
전자녀 뭐 하는 거야 이거? 아, 동자야.
원래 백두산 졸라 힘들어.
아, 고생했다.
고마워. 수고했어.
아, 저는 한 방에 가겠습니다. 홍삼이가?
<laughs> Good night. 어, 그래, 홍삼아. 잘 자라. 뭐 리액션 해야 돼.
리액션?
리액션 뭐 해야 돼?
리액션 해야지 그래도.
응.
5분만 누워있을게 리액션으로.
리액션으로 5분만 누워있는다고?
어.
미쳤어?
소리 듣기가 싫어.
어, 나 차라리 형 아니면 예!
청초한 노동자님 별풍선 5천.
홍상님 이게 한 방이에요. 쟤 미쳤나봐. <laughs> 미쳤다. 미쳤어.
아, 다음에 저 소고기 먹자, 동자야. 뭔 일이여 이게.
이게 뭔 일이야?
I don't think that bullets will bring back desire. I don't think that bullets will bring back desire.